제가 이 선거 때부터 조혁당하고 선거해야 된다 했다입니까? 선거 때부터, 이 보궐선거 때부터, 조혁당, 조국혁신당하고 선거해야 된다. 조국혁신당 아무 도움 안 된다. 선거해야 된다. 아무 도움 안 된다. 실제로 부산에서는, 39% 받았어요. 39% 받았어요. 제가 부산 저기 금정구는 어차피 45대 55라서 45는 최대 45는 받는 지역이라서 조혁당이 아무 쓸모가 없다. 조혁당이 있으나 없으나 쓸모가 없는 지역이다. 어차피 45대 55로 패색이 짙은 지역인데 조혁당이 끼면 오히려 중도표가 쪼르륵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45에서 표가 더 내려간다. 45에서 조혁당이 끼면 부산에서는 중도표가 쪼르륵 내려가기 때문에 표심을 더 잃는다. 도움이 안 된다. 조혁이하고 합해봤자, 단일화 해봤자. 아무리 그래도 저 김경진 후보가 몸이 달았더만. 이재성 저기 부산시당위원장하고 몸이 달았더만. 부산시당이 친문 쪽 지역장들이 조혁당하고 단일화 하고 싶어서 몸이 달았더만. 이렇게 몸이 막 달았더만. 아, 김종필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내시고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기다렸어요? <laughs> 혜인님 방송 기다렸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몸이 달았더만. 조혁당하고 단일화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갖고 이재명 당대표가 단일화 안 됐을 때 이재명 당대표가 1차, 2차 내려올 때마다 입주디가 툭 튀나가고 시쭈리한 표정으로, 단일화 왜 안 시켜주노? 단일화 왜 안 시켜주노? 시쭈리한 표정으로 입주디 툭 튀나가고, 그래갖고 이재명 당대표를 맞이했는데 막상 단일화 해갖고 효과 봤습니까? 39% 받았어요. 전국에서 제일 낮은 보궐, 거기서 민주당이 제일 낮은 표를, 지난 총선 때보다 낮은 표를 받았어요. 지난 총선 때보다 낮은 득표율 받았어요. 지난 총선 때보다. 지는 할 말 없죠. 지가 하자는 대로 단일화도 해줬지. 지가 하자는 대로 단일화도 해줬지. 류재성 막 홍보 막 하고 막 그랬지. 어? 지가 뭐고 어중이 쇼도 나가고 답에도 나가고 온갖 저 서울의 중앙에 다 했지. 근데 어중이 쇼 보는 내가 그때도 말했잖아. 금정구민이 누가 어중이 쇼를 봐. 금정구민이 어중이 쇼 보는 금정구민이 몇 명 있다고 그 어중이 쇼 나가서 자기가 새벽 2시 30분에 국민 만났다고 유세했다고 새벽 2시 30분에 유세했다고 자랑을 지를 해. 거기서. 응? 그러니까 조혁당이가 나타나고 나서부터 야권 분열이, 이 민주당 야권 분열이 특히 부울경에는 극심화되었다. 조혁당이 창당되고 나서부터 야권 분열이 민주당 내부 분열뿐만 아니라 야권 분열이 촛불 집회 자체도 완전히 아스라졌거든요. 촛불 집회, 촛불 행동 이것도 완전히 부서졌거든요. 반동강이 났거든요. 촛불 집회도. 조혁당 창당하고 나서부터 족바질하는 김민웅이 싫어하는 또 다른 촛불 행동 시민들을 안 나가고 그 다음에 민주당에서도 친문 족바질 하는 것들, 그 다음에 그거 이제 조국은 싫다는 사람들, 완전 분열이 됐다 아닙니까? 조국이 창당함으로써. 그걸 노린 거 아닙니까? 야권 분열, 그걸 노리고, 지금 이낙연 같은 것까지 다 탈당시키고 다 정리한 마당에 금마극이 창당한 거 아닙니까? 조국이가 창당한 거 아닙니까? 그걸 노리고, 그러니까 내가 그 조국이 창당할 때부터 저건 인간이 아니다. 이제 다 정리해가는 시점에 민주당에서 진보 통합하고 비례 진보 통합당까지 만들고 통합하려는 마당에 다 된 마당에 다 정리하고 탈당시키고 다 수박들 40% 탈당시키고 다 정리된 마당에 창당한다잖아. 야권 분열하는 당을 하나. 저건 인간이 아니다. 저 새끼는 인간이 아니다. 더구나 정치도 안 하겠다는 새끼가 뭔 입시 비리 있고 주가 조작 비리 있고 그런 온갖 비리 다 있는 엮인 놈이 저래 창당한다고. 어디서 갑자기 저래 창당한다고. 지 이름 걸고. 저거는 제대로 된 인간이 아니다. 확실히 이 나라 말아먹으려는 인간이다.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비판을 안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난 2월 달부터 나도 그렇게 조국 불쌍하다, 정경심 불쌍하다, 조민 불쌍하다 했지만은 완전 싹 바뀌어지더라고. 그래갖고 조국을 비판하기 시작했지. 맹렬하게 비판하기 시작했더니 댓글이 한동훈 때보다 더 악플이 달려. 한동훈 때보다 조국을 비판하는 영상에 더 악플, 더 나빠요. 막 그런 게 더 달려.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아, 이거 완전히 진짜 드루킹 조작에 버금가는구나. 진짜 드루킹 때가 그냥 있었던 게 아니구나. 신천지가 열로 붙었다는 느낌이 딱 드는 거야. 댓글팀이. 이제 나는 이제 이대로 가야겠다. 나는 이 방향으로 조국 까는 방향, 문조빠들 수박들 까는 방향, 이재명 당대표가 뭐 통합 화합을 말하든 어쩌든 간에 큰 길, 이재명 당대표는 대로행을 걷는 동안에 나는 일단 나는 조국 까고 다 까이겠다. 내 눈에 보이는 그 배신자들은 다 까이겠다. 그랬지. 그런데 이런 방향을, 갈라치기니, 내부 갈라치기니, 분탕질이니, 막 하는 어준이, 새날, 이런 대형 진보 유튜버들이, 독과점한 대형 진보 유튜버들이 갈라치기니, 분탕질이니, 이간질이니 하면서 모함을 하기 시작하죠. 그게 대표적으로 그런 모함을 앞에서 받는 게 롯본기였잖아요. 롯본기. 대표적으로 왜냐? 롯본기가 앞에서 수박을 까주니까, 내각제 세력들을 까주니까, 대형이니까. 그다음에 EQ도 조국을 까주니까. 그러니까 EQ하고 롯본기가 앞에서 이간질이니 새로 저거하고는 다른 방향 노선을 가니까 막 그렇게 모함을 했잖아요. 그 나는 그걸 보면서 지방의 소형 유튜버지만 EQ도 나쁜 말 하는 것도 아니고 정치시사 유튜버로서 본질을 찾고 있는 건데, 본질, 비판, 정치 비판, 정치인 불편하게 만드는 거, 정치 비판, 그게 정치시사 유튜브의 본질 아닌가? 그걸 하고 있는데, 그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게 왜 갈라치기고 이간질이냐? 정치 비판인데.
그러니까 이 연세 드신 분들 특징이 약간 민주당에 오래되고 연세 드신 분들 특징이 이렇게 안고 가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가 있더라고요. 약간. 그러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좀 청소를 해야 된다. 청소를 해야 된다. 이런 마인드를 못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연세 드신 분들 중에서. 다 청소하면 누가 남노? 다 청소하면 누가 남노? 하는 게 경남 쪽 사람들 마인드예요. 다 청소하면 누가 남노? 남습니다. 남아요. 다 청소해도 이낙연 수박 때도 그 말 했어요. 이낙연 친문들 다 청소하면 누가 남노? 운동권 다 청소해도 남을 사람 남습니다. 남아요. 오히려 역대 최대 민주당 당원 수가 지금 확보되어 있습니다. 다 청소해도 남을 사람 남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썩은 것들 도려내야지. 그거 계속, 계속 놔두면요. 다른 안 썩은 데까지 다 썩습니다. 썩은 것들 다 도려내야지요. 청소해야지요. 더러운 냄새 풍기는 거 가만히 놔두면요. 방안 전체 다 더러운 냄새 풍깁니다. 응? 청소해야지요. 왜 가만히 놔둡니까? 보고도 알고도 왜 가만히 놔둬요? 왜? 왜 그러냐니까 자기들하고 연관 있는 당직자, 자기들하고 연관 있는 지역장은 가만히 놔두고 싶거든. 자기들 오래된 당원들은 자기들하고 연관 있는 지역장, 자기들하고 연관 있는 당직자는 그래도 안전하게 놔두고 싶거든. 응? 그러니까 민주당에 오래 있었다는 사람들은 저절로 혁신, 이렇게 강한 혁신은 원하지 않는 거죠. 수박화되어 가는 거죠. 이재성 얼굴이 변해가던데, 그러죠. 아, 금정구에서 김경지가 친문 아닙니까? 내가 할 때부터 안 된다 했잖아요. 네? 금정구는 어차피 45대 55라서. 근데 그것보다 못 받았잖아요. 39대 60 받았어요. 39대 60 받았습니다. 금정구에서. 왜 그랬겠어요? 조혁당하고 단일화 하면 된다며. 승리한다며. 어중이 그 여론조사에서도 금정구 김경지가 된다고 나왔다며. 아, 그 여론조사 틀린 거 아이가? 그 여론조사 틀린 거 아이가? 어? 금정구 김경지 된다고 여론조사 나왔다며, 꽃요조. 어? 리얼미터 요조는 김경지 된다고 나왔다며요. 그 요조, 그러니까 이번에 뭐라는 줄 아나? 응? 투표율 60% 넘어야 된답니다. 투표율 60% 넘어야 <laughs> 자기 요조가 맞답니다. 개소리 하고 있네. 어? 개소리하고 이제는 유권자한테 책임 돌리고 있어. 어준이가. 응? 이재성 엊그제 사진 꽃은 맞추는 게 없어요. 이재성 이번 일 책임지던가 아니면 깊이 통감하고 반성해줘. 이재성은 책임질 생각 없어요. 이재성은 책임질 생각 없습니다. 이재성 보니까 페이스북에 글 올린 거 보니까 이재성이도 책임질 생각은 전혀 없던 것 같은데 보니까 어? 페북 보자. 이재성. 네, 그 읽기만 읽어줄게.
고맙다는 인사를 해야 될까, 이가? 부족했습니다. 겸허히 돌아보겠습니다. 하지만 도전은 멈추지 않겠습니다. 도전은 멈추지 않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뭐, 멀리 보고 크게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민주당 부산시당 위원장 이재성입니다. 여론조사를 보고 내심 기대를 걸지만 실제는 달랐습니다. 기대에 크게 미치지 못했습니다. 국민들의 선택 겸허히 받아들입니다. 많이 부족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질책 가슴 깊이 새깁니다. 선거 과정에서 함께 땀 흘려주신 모든 자원봉사자, 기초, 광역, 국회의원, 부산 및 전국의 지역위원회 여러분께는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 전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그 시간은 저에게 큰 배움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되돌아보며 부족함을 반성합니다. 하지만 고향 부산을 더 나은 도시로 만들기 위해 저 열정을 식지 않을 거란 말씀 분명히 드립니다. 부산 사랑과 도전은 변함없이 이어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제 부산시당으로 출근합니다. 크게 멀리 보고 크게 가겠습니다. 막 이랬는데 당원들한테 감사도 없고 이재명 당대표 네 번이나 내려온 이재명 당대표를 향한 감사도 없어요. 이 감사 인사가 너무나 소홀하다. 쓸지도 모르고 네 번이나 내려온 이재명 당대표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민주당 당원들, 부산시당 당원들께 감사드립니다. 이게 기본이 돼야 되는데 당원들한테 감사나 이재명 당대표 네 번이나 내려온 당대표한테 감사는 없네. 없어. 어? 아, 인사말 쓸지도 모르나? 어? 아, 참. 이런 말도 있더라고. 이런 평가도 있어요. 이게 왜 이 금정구에서 졌느냐 하니까 부산시당 지역장들이 친문 수박밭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재성한테 반기를 들기 위해서 안 도와줬다. 아, 부산시당 위원장인 이재성한테 반기를 들기 위해서 하나도 안 도와줬다. 그래서 지역장들이 아무도 안 도와줬다. 아무도 안 도와줬다. 어? 안 도와줄 걸 예상을 했어야죠. 그러면. 안 도와줄 걸 예상을 하고 자기가 더 열심히 했어야죠. 그럼 도와줄 줄 알았나, 잘. 저것들이. 아, 친문 수박들이 잘 도와줄 줄 알았나? 어? 그렇게 왕따시키고 그러는 걸 잘하는 친문 수박들인데 도와줄 줄 알았나? 참. 그러니까 얼마나 순진한 거고, 순진한 거가 무식한 거가 참 어찌 보면은 순진한 거가 무식한 거가 진짜 김경지 후보 자체도 마음에 안 들어 하셨죠. 잼파라님도 결과가 정말 <laughs> 그러죠. 나도 마음에 안 들어 했죠. 안 들어 했지만은 과정 자체부터 결과도 마음에 안 들지만 과정을 너무 부실하게 했다. 이재성이가 그 어중이 쇼나 나가고 어중이 쇼나 나가고 김경지도 방향을 너무 못 잡았다고 내가 비판을 했다 아닙니까? 방향을 너무 유세 방향을 너무 못 잡았다고. 어? 아, 참. 김경지나 김동연이 이재성이나 조국이나 나경원이나 이런 사람들은 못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다음 선거운동에서도 될 수가 없고요. 김경진은 선거 내내 단일화에만 정신이 빠져가지고 단일화 류재성하고 단일화 하고 싶다는 이 생각에만 빠져가지고 이 선거를 챙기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후보가 응? 단일화 하고 싶다 이 생각에만 빠져가지고 이 선거를 챙기지를 못해서 그러면 이재성이가 챙겨야 되거든. 부산시당 위원장이 이거 지가 이제 부산시당 되고 했으니까 이걸 하나 크게 챙기주고 이래야 되는데 워낙 초짜니까 또 이것도 못 챙겨. 답답한 건 당원들이고 답답한 건 당원들이고 보고 있으면은 그러면서 또 지가 못하면 못하는 줄이나 알고 듣기라도 해야 될까 이가? 유튜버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좀 아는 사람들한테 듣기라도 하고 좀 받아들이기라도 해야 될까 이가? 못하는데도 잘하는 칙, 김어중이 쇼 나가가지고 잘한다, 자기 잘한다, 자기 자랑. 이동형이 쇼 나가갖고 자기 자랑. 답에 나가고 자기 자랑, 자기 정치질 자기 자랑. 못하는 게 잘하는 칙. 아이고, 못하는 것들이 이재성이고 김경지고 못하는 것들이 잘하는 칙. 그 나가갖고 자기 자랑, 어중이 쇼, 이동훈 쇼, 뭐 그런 쇼 나가갖고 자기 자랑. 그러니까 도와주고 싶냐고, 도와주고 싶냐고. 보고 있으면 그 꼬라지를 보고 있으면, 참. 그러니까 금정구에서 60대 39로 대패한 거는 제가 지난번에도 그랬잖아요. 이 대패 결과의 시작점은 부산시당이다. 부산시당. 부산시당의 정치초짜 무능, 그다음에 방향도 못 잡고 이리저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거. 갈지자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부산시당의 무능, 현재 이재성 부산시당의 무능. 이게 다 망쳤다. 조금이라도 표 차이를 줄일 수 있었는데, 더 줄일 수 있었는데도 이 무능. 그럼 장소 섭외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 이 무능. 그러니까 지역장들이 사람을, 지역장들이 10명씩만 데려와도 우리는 200명이 금방 모여. 20지역구, 거의 12, 20개 지역구가 있으니까 지역장들이 10명씩만 데려와도 사람이 200명이 금방 모이거든. 부산에 민주당. 그런데 그 지역장들을 통솔하지 못한 그 리더십도, 이재성의 리더십도 문제지만은, 나이 먹고 저거 이동형이가 저런 걸 갖다가 저럴 때는 좀 빼주고 오지 마라 하고, 지가 찾아가서 아니면 지가 부산에 찾아와서 좀 방송을 하든지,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것들이 씨, 어중이나 이동형이나 뭘 잘났다고 저거가 씨, 여기서 살면서 찍은, 여기 금정구에 월세 내가 살면서 찍은 그 유튜버들도 있는데, 응? 저것들이 돈도 잘 벌면서 저기서 그 구경만 해가지고 씨, 그러면서 그 살면서 찍은 그런 유튜버들이나 그런 소형 유튜버들이 슈체 장사한다면서 지랄하고 갈라치기 한다 하면서 지랄하고 이동형이나 어중이나 저거는 40만 원짜리 뭐 만년필 팔아 제끼는 주제. 응? 이재성 클라라님 열심히 하는 걸로는 안 돼요. 지가 열심히 했다고 해서 방향을 잘못 잡았다니까요. 방향을. 네?
내가 말을 했잖아요. 48시간 철야 유세를 했다 하는데요. 말이야 좋지. 말이야 말하기. 우리는 48시간 철야 유세했다. 말이야 좋지. 효용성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효용성이. 효용성이. 누가 새벽 2시나 3시에 유권자가 나와. 밤에. 밤에 누가 새벽 3시에 유권자가 나와. 철야할 필요가 뭐 있어. 철야할 필요가 뭐 있냐고요. 어? 그냥 우리는 그렇게 고생하길 원하지 않는다니까요. 그냥 8시간 푹 자고 얼굴 그냥 맑은 얼굴로 아침에 출근 시간, 퇴근 시간, 점심시간에 구석구석 들어가가지고 부산대나 젊은 아들 있는데 구석구석 들어가가지고 사전투표일이나 열심히 알리고 얼굴 맑은 얼굴로 건강하게 하루 8시간씩 푹푹 자고 그러고 퇴근 시간, 점심시간, 출근 시간에 그냥 걸어 다니면서 악수하고 얼굴 도장 찍고 손도장 찍고 그러라는 거지. 언제 오정희쇼 가서 홍보하라더나. 오정희쇼 가서 홍보하라대. 어? 한 시간 한 시간 약간 그런 시간에. 참. 방법이 잘못됐다는 거야. 철야 유세를 비 오는 날에 그것도. 그날 또 비가 왔어요. 비가 막 오는데 새벽 3시에 나올 유권자가 어딨어. 새벽 3시에. 그게 무슨 철야 유세야 그게. 어? 그런 유세를 왜 해? 그런 거를. 지금 말하기는 좋지. 우리는 밤새워서 새벽 철야 48시간 철야 유세했습니다. 말하기는 좋지. 효용성은. 그래서 몇 명 꼬셨어요? 몇 명하고 손악수 했어요? 몇 명하고 10명 했어요? 10명 했냐고요? 어? 필요 없어요. 사람들은요. 안 그래도 전 구청장이 병사로 돌아가셨는데, 전 구청장이, 금정구의 전 구청장이 병사로 돌아가셨는데 얼굴 해하고 밤새갖고 48시간 잠 못 자갖고 얼굴 해하고 눈 이래갖고 눈 불해갖고 병 들은 것처럼 병색 있는 것처럼 이래갖고 손도장 찍고 안녕하세요 밤에 시뿐이 나타나 이래 나면 <laughs> 사람들이 좋아하겠나? 유권자들이 좋아하겠나? 그런 사람을 밤에 그래 해갖고 뭐 좀비처럼 이래 나타나 이런 사람을 유권자들이 좋아하겠나? 좋아하겠어요? 아, 방향을 잘못 잡았다는 거야, 이재성이가. 방향을. 그 다음에 지가 무슨, 저 뭐더라, 민원을 듣는다고 뭐 이마트, 구서동 이마트 앞에 앉아가지고 막 계속 앉아있는, 지가 뭔데고 앉아서 기다리노 또 유권자를 또. 찾아가야지. 찾아가야 될까, 이가. 어? 유권자를 구석구석 찾아가야 될까, 이가. 지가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 유권자가 찾아오나, 그러면. 유권자가 거기 가서, 아이고, 민원 있는데요 하고 찾아오나. 어? 지가 유명인이가. 이재성이 유명인인 줄 아나? 아니다, 아닙니까? 이재성이가 우원식 국회의장처럼 유명인이거나 이재명 정도 유명인이면 멀리서 보고 찾아와서 이렇게 말하고 사진 찍고 이럴 수도 있어. 근데 이재성이가 유명인이가 아니다 이가. 그럼 지가 찾아가야지. 찾아가야지. 구석구석 찾아가고 손도장 찍고 좀 찍어주이소 하고 찍어주이소 이래야지. 지가 그 책상 위에 앉아가지고 기다리고 있다. 유권자를 기다리고 있다. 오라고. 이마트 앞에서 앉아갖고 딱 기다려갖고 빨리 온나 빨리 온나 빨리 온나 하루 종일 정들어 앉아갖고 기다리고 있다. 아, 한 명 오나 한 명 오나 두 명 오나. 어? 차라리 그러면 뭐 온천천을 끌어당기면서 사람하고 악수나 하든가.
어? 아, 정말 방법을 잘못 정했다는 거예요. 방법을. 어? 열심히만 하면 뭐하노? 열심히 앉아있으면 뭐하노? 열심히 책상에 앉아있어. 이마트 나가갖고 열심히 햇볕 아래 앉아있으면 뭐하노? 열심히 앉아있으면 뭐하노? 어? 열심히 그 새벽 2시 30분에 열심히 비 오는데 열심히 새벽 2시 30분에 걸어다니면 뭐하노? 사람을 못 만나는데, 효용성이 없는데 방법을 못 정했단 말이야. 방법을 잘못 정했단 말이다. 금정구에서. 그리고 제일 잘못한 게 조혁당하고 단일화한 거. 조혁당하고 단일화한 거. 중도표 다 떨어졌다는 거. 중도표 다 떨어졌. 저거는 조혁당이 여론조사만 믿고 조혁당이 한 6%에서 7%는 가져올 줄 알았겠지. 여론조사만 믿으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내가. 여론조사만 믿고 적어도 조혁당이 6%에서 7%는 가져올 줄 알았겠지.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오히려 떨어졌잖아요. 내 말대로 됐잖아요. 중도표 도로록. 내가 조국이 유세하는 거 찍으면서 중도표 다 떨어지는 소리 들린다, 씨. 중도표 다 떨어지는 소리 들린다, 씨. 내가 맨날 그러면서 찍었거든. 아, 제 말대로 됐잖아요. 39%. 지난 총선 때보다 못 받았어요. 39%. 요번에는, 요번 결과는 그래도 예상대로입니다. 호남에서 가고 예상대로, 제 예상대로 다 됐기 때문에 그다지 실망할 것도 없고, 그래서 이 조혁당에서, 응? 조혁당에서 아무런 그게 안 됐잖아. 그러니까네, 이거 덥더라고. 여론에서도 막 덥더라고.
조국 혁신당 왜 존재하나?
조혁당이 무슨 필요 있나 막 이래서 하면서 조국당 재보궐선거로 흔들, 어?
총선서 주목받은
야권 호남 역할론 두고 민주당과 견해차가 뚜렷하다. 어? 민주당 시선이 싸늘해졌다. 싸늘해졌잖아요. 민주당 당원들 시선이 싸늘해졌잖아요. 이 하는 것이 야권 분열시킨다는 게 뚜렷해졌으니까 우리 당원들 눈빛이 이제 싸늘해졌죠. 응? 그러니까 이게 하는 짓이 분명하잖아요. 어? 이제 지선에서 얼마나 또 분탕 칠지. 그러니까 연 40억 보조금을 받는답니다. 조국당에서. 연 40억 보조금을 받는데요. 우리 국민 혈세로. 근데 하는 짓은 뭐냐? 하는 짓은 야권 분열밖에 없어. 야권 분열이나 분탕질밖에 없어. 이런 당에 우리 40억 세금을 줘야 되는가? 어? 그리고 하는 짓이 우리는 그 민주당 도와줄 거라고 생각하고 했지만은 하는 짓이라고는 지금 보궐선거에서 드러났듯이 분탕질밖에 없습니다. 실제적으로 윤석열 탄핵이나 김건희 특검에 뭐 도와주는 거 있어요. 김건희 특검법 발의할 때 나오지도 않았던 놈들. 어? 이런 정당에 우리 40억 혈세가 들어가고 있어요. 조국 혁신당. 왜 존재하나? 이런 정당. 이거 뽑아준 인간들. 아, 반성해야 된다. 요번에 진짜 민주당에서 진짜 조국 불쌍하다고 지민 비조했던 사람들이 다 떨어져 나왔다고 생각해요. 이번에는 확실히 계기가 됐다. 아직도 조금은 남아있어. 아직도 부산에 조금은 남아있어요. 조국 지지하는 것들이 조금은 남아있거든. 아직도. 그런데 예전에 비하면, 예전에 내가 컨퍼런스에서 내가 감 질렀을 때에 비하면 아직 지금은 그 절반 정도 수준으로 떨어졌다. 절반 정도 수준으로 떨어졌다. 그걸 실감하고 있어요. 컨퍼런스 때는 완전 극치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국을 지지한다는 걸 부끄러워하는 것들이 꽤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이게 어쩌면 이재명 당대표가, 저는 이런 생각 해봐요. 어쩌면 이재명 당대표도 이걸 질 줄 알고 있었다. 금정구에 질 줄 알고 있었다. 그래서 금정구청장 한 자리 그냥 내놓고 친문 수박들이 하자는 대로 단일화 하자. 친문 족바들이 하자는 대로 단일화 하자. 그리고 다음 지선에는 끽소리도 못하게 만들자. 이래 되면요, 다음 지선에서는요, 아, 조혁당하고 단일화 하자는 소리 안 나옵니다. 못 나와요. 단일화 해봤자 효과가 없다는 게 지금 보궐에서 드러났잖아요. 지금 보궐선거에서 조혁당하고 단일화 해봤자 민주당에 뭐 1% 차이 있습니까? 2% 차이 있습니까? 효과가 없다는 게 드러났잖아요. 어? 드러났어요. 아, 그러니까 이번 보궐 어차피 1년 8개월이다. 1년 8개월 구청장 자리 넘기주고, 저 넘기줄 회사 어차피 질 자리다, 부산은. 그러면 친문 수박들이, 부산의 친문 수박들이 하자는 대로 단일화 하자. 단일화 시키주고 어떻게 되는가 결과 보고, 어떻게 되는가 보고, 아무 효과 없다는 거 드러나면 다음 지선에서는 단일화 절대로 안 된다고 하자. 그걸로 밀고 가자. 어쩌면 이재명 당대표가 그렇게 전략을 짰을 수도 있다, 이번에. 그런 생각도 드네요. 이번에 봐봐. 단일화 해갖고 아무 효과도 없어요. 아무 효과도 없고, 아무 효과도 없고, 오히려 손해만 봤어요. 지난 총선 때보다 더 떨어진 표로만 받았어요. 그러니까 다음 지선에 부산에서 조혁당이 만약에 또 저거가 또 저래 분탕질 하면 우리는 단일화 할 필요 없다. 그냥 간다. 그냥 간다. 이제 너 이제 조혁당하고 단일화하고 막 그럴 필요 없다. 그냥 간다. 너하고 그냥 간다. 어? 이래 되는 거죠. 지선에서 조혁당이 아무리 티 나와도 단일화 안 하고 그냥 간다. 그래 되면 어찌 되는 줄 알아요? 조혁당만 손해입니다. 조혁당만 손해예요. 왜냐하면 선거보조금 15% 이상 표를 받아야 선거보조금을 받거든. 15% 이상 받아야 선거보조금을 받거든. 그런데 조혁당은 이래 되면 선거보조금을 못 받아요. 그럼 부산에서 저거가 만약에 사람을 많이 낼수록, 부산에서 사람을 많이 낼수록 선거보조금 빚이 쌓이는 기라. 선거보조금 빚이 쌓여. 그럼 정의당 꼴 나는 기라. 정의당 480억 빚이 선거보조금 때문에 그걸 못 갚아서 생긴 거 아닙니까? 그것처럼 조혁당도 480억 같은 빚이 빠바바바바 금방 쌓입니다. 그래 되면 선거보조금 1도 못 받게 부산에서 저거 만약에 또 이런 식으로 지선에서 이지랄을 한다 하면은 단일 안 된다 이제. 이제는 안 살려준다. 이제는 너하고 단일 해봤자 우리 효과 없다는 걸 보고해서 알았다. 그러니까 다음 지선에서 너하고 절대 단일 안 한다. 그럼 너도 너 나름대로 살 길을 찾아봐라. 하면 15% 절대 못 받아요, 부산에서. 부산에서 절대 15% 못 받아. 그럼 그 선거보조금 저거 다 갚아야 돼. 8천만 원에서 수억까지. 그럼 한 명 낼 때마다 8천만 원에서 수억, 8천만 원에서 수억, 8천만 원에서 수억. 그거 금방 빚됩니다. 그거. 어?
희망이 보인 강화도. 아, 그렇죠. 강화도는 희망이 보였다 하더라고. 강화도는 득표율이 40% 올라온 게 막 98년도 이후로 처음이라든가 막 그렇다대. 조국이는 조혁당이는 절대 민주당 안 찍어요. 조혁당 당원, 현재 조혁당 당원들은 절대 민주당 안 찍습니다. 문구로 소리들하고. 당원들도 별로 없어요. 그냥 저것들이 우르르 모여갖고 요런 조성만 하고 요런 조작만 하는 거지 당원들도 별로 없어요. 그리고 저거 뭐고, 예, 여론조사할 때 전화 받는 것들이 조국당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여론 조작만 하는 것이지 당원들도 별로 없어요. 알고 보면. 그러니까 별로 영향력도 별로 없는 것들이야. 나중에 보면 조혁당 당원들도 별로 없어요. 그렇게 알면 되네. 그 조국이가 이제 머리를 이제 쓰다듬는 꼴이 와저리 안 되비노. <laughs> 조국아 머리 쓰다듬는 꼴이 와 그래 안 되비노. 와 그래 안 되비노.